네, 안녕하세요. 이투스에듀 입센터장 박건영입니다. 오늘은 급하게 2028학년도 대입 개편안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10월 10일 이제 교육부가 개편안을 발표했는데요. 개편안 발표 후에 여기저기 설명회 요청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대전도 가고 김포도 가고 또 부산도 가고 그리고 서울에서 당연히 이와 관련된 설명회를 하고 있는데요. 현재 예비 고1, 그 다음에 중3이 되는 중2 학생들 학부모님들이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아니 2028 개편안은 중2에 해당하고 학점제 1세대에 해당하는데 어떻게 이 중3 학생의 학부모님이 궁금해하는가라고 하면 거기에는 수능 개편안이 있는데 또 우리 사회가 또 이제 상위권 대학을 가기 위해서 재수한 학생들도 있다 보니까 내 아이가 만약에 재수를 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 이런 부분에 대한 고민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중학교 학부모님이기 때문에 입시에 초보라고 생각해서 현재 선발 모형에 대한 안내를 드리고 나서요. 그리고 간단하게 그런 얘기를 듣고 나서 개편안이 수능과 내신에 어떻게 바뀌는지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자, 그러면 한 장 한 장 또 넘어가 볼까요? 네. 먼저 바로 이런 상황이 아닐까 싶습니다. 처음에 배우시고 더 알고 싶고 그 다음에 학습에 적용하고 싶고 그 다음에 문제가 생기거나 이랬을 때, 그래서 이 네 가지 중에 하나가 이제 제가 이렇게 응급특강할 때 꼭 이런 부분은 빨리 해야 되겠다라고 진행한다라는 얘기로 이런 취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는 이제 분당의 탄천 그리고 아파트 요 사이에 이제 학교들이 참 많이 있죠. 자, 이렇게 이제 학교에 관심이 많은 요즘 세대의 학부모님들 입장에서는 중학교에 있다가 근처 고등학교, 학군지의 고등학교로 가잖아요. 그래서 가까운 근거리 배정도 있고 구역 배정도 있고, 그래서 내 아이가 이제 내신을 어떻게 획득할 건가, 그 다음에 수능 준비를 어디서 어떻게 할 건가 이런 고민을 많이 하는 게 사실상 우리 입시에 관심 많은 분들의 바로 여기 이런 지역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럼 오늘 선발 모형과 대입 개편안에 대한 얘기를 해볼까요? 수시 모형 표준안 한번 볼까요? 이 전형 자체가 일단은 요 순서는 뭐냐면 이렇게 제가 하나하나 얘기하는데 특별한 전형은 우리가 영재고 과고나 외고 국제고처럼 어학특기나 과학특기가 있는 학생들을 선발하는 입시의 모형이 되겠습니다. 이른바 특기자 전형인데 이게 좀 특혜가 있다, 또 외부에 있는 활동까지 반영한다고 해서 아무래도 이제 정상적인 교육과정과 과정에서 벗어나는 내용을 반영하면 안 된다라는 어떤 공정성 입장에서 이제는 그냥 좀 인원도 좀 줄고 교내 활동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특목고 학생들, 자사고 일부 학생들의 나름의 진학 전형이 되고요. 여기는 이제 서류와 면접 이렇게 되고 수능이라는 그런 최저나 이런 자격은 주어지지 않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학교에서 배운 내용에서 좀 더 특별한 자격이 있는 친구들에게 요 기원의 지원 기회를 먼저 주는 거죠. 그래서 조기에 입학하는 경우도 있고 말입니다. 영재고 같은 경우는. 그리고 또 앞서 이제 그 굳이 이 공부를 수능까지 하지 않아도 충분한 그 학업 역량을 특기를 통해서 판단해서 선발하는 전형이 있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수의 전형으로 선발하는 게 이제 우리 내신 많이 하시죠. 그래서 학부모님들 알고 계신 내신으로 선발하는 전형. 현재는 이제 몇 등급인지 아세요? 현재는 9등급입니다. 옛날에 뭐 15등급도 있고 막 그랬었는데 지금은 9등급이고요. 1%, 4%까지가 1등급이고 그 아래 이제 7%까지 누적하면 11%까지가 되는데 2등급이 되는 거죠. 그래서 보통 1, 2등급을 모두 우리가 상위권 학생들이라고 하고요. 요 학생들의 교과 전형, 물론 이제 어떤 대학은 교과가 낮은 학생도 뽑는 경우가 있습니다만 보통 1, 2등급의 학생들이 내가 상위 10% 안에 든다라고 했을 때 이 교과 전형에 해당하는 그 선발 방식으로 대학을 진학하고요. 그리고 면접도 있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이번에 응용통계학과 갔던 학생 같은 경우는 뭐 생기부에 있는 거 이외에 응용통계 관련 활동이 있는 거 얘기해봐 라는 교수의 질문도 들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수능도 좀 보죠. 그래서 내신으로만 완성되어서 선발하는 전형이 취지였지만 그래도 학교마다 편차가 있다. 그래서 이제 우수한 학생을 선발하는 학교 입장에서는 뭐 2개 영역, 뭐 3개 영역에서 뭐 2등급 이상 받아야 된다 이런 식의 조건을 거는 수능 최저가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 2028학년도가 이제 뒤에 말씀드리겠습니다만 교과 전형의 변화를 예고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9등급제에서 이제 5등급제로, 그리고 5등급에서 1등급은 어디까지냐? 상위 10%까지니까 과거 2등급에 받았던 학생들이 다수가 1등급으로 이제 포함이 되어서 내신의 1등급의 자원이 많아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종합전형인데요. 학생부, 뭐 생기부, 뭐 여러 개 말을 합니다만 학교생활 기록부에 나타난 부분, 그 선생님이 적어주는 걸 기재라고 하죠. 나는 이런 기재에 장점이 있다. 보통 이제 학교생활에 충실한 학생들, 물론 교과도 물론 좋지만 학교생활에 충실한 게 이제 교과 이외에 좀 더 탐구해보거나 동아리하거나 이런 것들도 있잖아요. 그런 전형으로 학생을 선발하는데요. 이 전형은 역시 아까 특기자 전형은 특기로 뽑고 학교 생활에 어느 정도 집중하다 보면 뭐 교과도 조금 낮은 경우도 있고 이 특정 과목은 좋은데 그리고 이제 수능 최저가 과연 중요할까라고 생각해서 수능 최저를 두지 않는 그런 학교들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의 특징이 좀 있고요. 그리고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 말고 이제 논술로 뽑는 전형이 있죠. 이거는 이제 우리가 흔히 대학별 고사라고 하죠. 그러니까 아까 특기자라든가 교과라든가 지금 말한 학생부 종합은 이건 학생부, 생기부와 학생의 성적이나 이런 거, 수능 성적 같은 나름의 공적인 어떤 영역의 시험이라면 국가고시의 성격이죠. 근데 반면에 이 논술 전형은 대학별 고사가 되어서 우리가 보통 예전에 부모님들은 본고사, 본고사 이렇게 하고 그러는 게 바로 대학의 자체로 문제를 출제하죠. 그래서 어느 대학은 응용통계 교수가, 어느 대학은 철학과 교수가 이렇게 출제를 하는데, 물론 이제 포괄적인 내용을 담은 문제를 출제해서 그 문제를 학생들이 시간 내에 풀고, 논술이니까 시간 안에 풀고, 그걸 또 대학이 채점하죠. 대학이 채점해서 학생들의 학부를 이제 결정하고요. 수능 최저를 두기도 합니다. 역시 비슷한 이유죠.
교과가 조금 더 보완되기 수능이 필요한 것, 그리고 이제 이 논술에 있어서 논술 실력도 있지만 수능도 하나의 학업 역량의 측정 도구니까 이 두 가지를 같이 보는데, 수능 잘 보면 논술 뽑아 이게 아니라요. 일단 논술로 학생을 선발하고 나서 그리고 수능 최저 됐냐 안 됐냐 가지고 학부를 결정하니까 논술 성적 1등인 친구가 최저가 안 되면 이제 떨어지게 되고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가 다 중요한 전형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제가 수시 전형 요소에 대한 걸 한번 봤는데요. 자, 한번 이걸 좀 우리가 메타인지라고 하죠. 같은 얘기를 좀 다른 관점에서 어떻게 설명할 수 있나라고 하면 이렇게. 요거는 이제 선발, 아까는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순서도 겸해서 말씀드렸다면 요거는 이제 어떤 게 들어가는가라는 부분을 조금 더 깔끔하게 정리해서 보여드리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논술은 원서 하나만 쓰면 된다. 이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교과는 어떻게 보는가? 생기부의 교과와 요즘에는 지역균형 전형이라고 해서 학교별로 일정한 인원을 선발에 추천 인원으로 담습니다. 10명, 4%, 3학년 인원이에요. 이렇게 해서 선발하는 전형, 이렇게 해서 요게 또 면접이 있어서 선발하는 그런 전형이 있고요. 종합 전형은 조금 더 들어가겠죠. 여기서 제가 서류평가라고 했는데 앞서 그 생기부에는 교과가 있다면 교과 전형은 여기서는 서류, 그러니까 그 생기부의 교과 이외 나머지 서류까지 평가하고 나서 그리고 이제 면접을 통해서 학생을 선발하는 전형. 특기자는 지금 여기는 아래로 와 있는데요. 오히려 특기자는 이 모든 게 다 들어가고요. 거기다가 이제 내가 특기를 증명할 만한 서류, 뭐 보통 이제 사진 찍어서 아니면 활동의 포트폴리오 이런 것들을 간략하게 정리해서 보내서 내가 이러이러한 특기가 있다 이렇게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뭐 연세대라든가 카이스트라 이런 학교들 같은 경우는 특기자 선발 전형이 있는데요. 이런 학교에 해당하는 학생들은 뭐 일반고 특목고 상관없습니다만 나는 이런 부분에 대한 증빙할 게 있다라고 하면 이런 전형을 통해 대학을 진학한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이해하셨어요? 네. 다음 제가 잠깐 보여드릴 건 면접입니다. 여러분도 이제 2028학년도, 그러니까 지금 현재 2009, 2015, 2022 개정교육과정, 그러니까 2022 개정교육과정에 해당되는 학생들이 중2입니다. 근데 이제 이 개정교육과정은 한 6에서 7년마다 한 번씩 바뀌는데 그 방향성이 뭐냐면 학생들의 선택권을 많이 주는 겁니다. 학생들의 선택은 본인이 잘하는 거, 좋아하는 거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대학은 전공이 있으니까 옛날에 서울대만 가지고 목표에서 갔다면 과는 나중이었다면 지금은 오히려 그렇지 않고요. 서울대 안에서도 아, 나는 바이오 시스템이 좋다. 아니면 난 조경이 좋다. 아니면 나는 언론 정보에 나는 굉장한 관심이 있다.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으로 이제 선택을 중요하신 개정교육 과정 안에서 입시도 그런 학생들의 전공 선택에 초점 맞춰서 학생을 선발하다 보니까 생기부에 나타나 있는 이상의 모습을 좀 더 구체적으로 보려고 하죠. 그래서 그게 면접입니다. 면접도 대학에서 교수님이 직접 보는 시험이니까 본고사인가요? 혹은 뭐 대학별 고사인가요? 네, 이것도 대학별 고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대학별 고사하면 논술, 그 다음에 면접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제시문을 주고 면접 보는 경우도 있고요. 서울대 일반 전형이나 고려대 활동 우수 전형, 학업 우수 전형이나 연세대 활동 우수 전형 이런 부분이 있고요. 오히려 이제 그렇지 않고 이렇게 생활기록부라든가 자기소개서 지금은 이제 폐지됐지만 그리고 이제 책 읽은 거 이런 것들을 가지고 묻는 질문이 있는데요. 어떤 계획이었어? 왜 읽었어? 그리고 그걸 읽게 된 계기는 뭐야? 이런 식으로 해서 이 권력의 병리학이란 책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은 의사 쪽, 의학 계열 아니면 또 이제 아무래도 행정이나 법과 관계된 친구들이 관심 있게 읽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요걸 왜 읽었는지 전공의 관점에 설명하는 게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한 입시에 대한 전체적인 흐름을 보여드렸는데, 뭐 시기적으로는 이렇게 여러분이 이제 3학년이 되면은 논술, 교과, 종합 전형을 준비해서 보통 이제 9월 달에 원서 접수하니까 이렇게 제가 이제 9월 달 원서 접수 이렇게 9월 달 나오죠. 전형 준비 기간이 이제 3학년 1학기. 그러니까 여러분에게 3학년은 굉장히 바쁜 시기입니다. 서류 준비하랴 뭐 등등 대학교 결정하랴. 대학을 결정했어요. 6개 정도 논술 보러 갈까. 학종 면접이 수능 전과 수능 후에 이렇게 있거든요. 이렇게 가는 거. 그리고 이제 그런 거 없이 한꺼번에 그냥 일괄로 묶어서 가는 전형의 대학도 있습니다. 그리고 합격자 발표하고 수능 결과 나오면 이때 합격자 발표는 수시 합격자 결과고요. 다시 추가 합격이 있고 그다음에 정시 모집이 시작되고 역시 정시 모집이 입시의 끝이 됩니다. 자, 이렇게 10여 분 동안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알아봤고 이제 한 번 더 이제 다음에는 우리 실제로 어떻게 이제 대입 개편이 되는가 이런 얘기를 진행해 보고자 합니다.